마이크로소프트는 현지 시간 육 일 신제품 발표회에서 플래그십 스마트폰 루미아 구오공과 루미아 구오공 엑스엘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루미아 구오공과 구오공 엑스엘은 노키아 인수 후 처음으로 공개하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인데요. 각각 이오육공 일사사공 해상도에 오 점 이 인치와 오 점 칠 인치 쿼드 에이치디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단 두 모델 모두 윈도우 텐 모바일로 구동이 되며 이천만 화소 카메라, triple 엘이디 플래시, 오아이에스 전용 카메라 버튼이 탑재되어 있고요. 프로세서는 루미아 구오공이 스냅드래곤 팔공팔, 루미아 구오공 엑스엘은 스냅드래곤 팔일공 칩셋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구오공 엑스엘에는 발열을 해결하기 위해 수냉식 쿨러가 장착되어 있다고 하네요. 또한 전면 홍채 인식 카메라를 통한 Window Hello 로그인이 적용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Type-C 포트, 퀄컴 급속 충전도 지원을 합니다. 여기에 디스플레이 독을 모니터에 연결하면 윈도우 앱을 통해 데스크탑 피씨로의 활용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출시가는 루미아 구오공이 오백사십구 달러, 약 육십사만 원대이고요. 구오공 엑스엘이 육백사십구 달러, 약 칠십오만 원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새로운 플래그십 스마트폰 루미아 구오공과 구오공 엑스엘이었습니다.